위대한 우리 시대의 축도, 조국의 또 하나의 거대한 재부, 기념비적 창조물로 솟구치 오른 강동 종합온실. 어머니 당의 뜨거운 사랑에 안아올린 세계 굴지의 대규모 남새 생산기지 강동 종합온실에 남새 수확의 흐뭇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우리 인민은 누구나 눈부신 기적의 창조물들마다에 새겨져 있는 경애하는 청비서동지의 위민 혼신의 거룩한 자옥자옥들을 고마움의 눈물 속에 다시금 되새기고 있습니다. 강동지구의 대규모 온실농장 건설. 수도 시민들을 위한 거창한 이 사업은 이미 오래전부터 경애하는 청비서동지의 심중에 깊이 자리 잡은 문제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련포지구에 또다시 일도선 온실농장을 돌아보신 경애하는 청비서동지께서는 이제 일도설 온실은 련포 온실농장보다 지능화, 집약화 수준이 더 높은 한 세대 더 발전된 온실농장으로 돼야 한다고 하시면서 평양시에 새로 일도 세울 온실농장 건설과 관련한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정학 온실 건설을 위한 직접적인 발기자, 시공주, 건설주가 되시어 부지 선정으로부터 건설 역량 편성, 자재 보장일까지 공사를 최단 기간 내에 끝내기 위한 방약과 방도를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또 온실 남새 생산을 위한 최신 농업 과학기술 자료들을 직접 내려 보내주시고 현실적인 정화 온실 건설과 관련한 귀중한 가르침도 수십 차례나 주셨습니다. 정화 온실 건설 총계획안과 조감도를 비롯해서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께서 직접 지도해 주신 형성안만 하여도 무려 삼백여 건이나 되며 기술 설계 도면은 삼천이백팔십여 건에 달합니다. 예, 정말이지 수도 시민들에게 안겨줄 또 하나의 큰 선물을 마련해 주시기 위해 거창한 창조 대전을 구상하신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사랑은 이렇게 웅신 깊은 것이었습니다.
인민의 복리를 위함에 천사만사를 철저히 복종지향시켜 나가고 있는 당중앙은 역사적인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육 차 전원회의에서 강동지구의 대온실농장을 일도 세우는 것을 중요 건설과제로 결정하고 인민군 장병들에게 또다시 영예로운 전투 임무를 하달하였습니다.
세계 굴지의 강동 종합온실 건설을 통째로 맡겨주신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한없는 사랑과 믿음을 받아안고 증평과 련포 전역에서 위원으로 빛나는 부대의 군기를 펄펄 휘날리던 공군의 믿어온 장병들이 강동 전역으로 달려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 몸소 착공식장에 나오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의 원대한 농촌혁명 구상과 우리 시대의 문신 모습을 그리시며 기쁨 속에 착공의 첫삽을 뜨셨습니다. 머지않아 강동지구에 펼쳐질 자랑찬 변혁상을 예고하며 착공을 알리는 발파의 뇌성이 장엄하게 터져올랐습니다.
착공식장에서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건설에 동원된 여러 부대 지성원들의 손을 일일이 뜨겁게 잡아주시며 인민의 복리 증진을 위한 길에서는 오직 정진과 창조만이 있어야 한다는 우리 당의 의지를 가장 충실하게, 가장 확실하게 받들어 부대의 명예를 걸고 강동 온실농장 건설을 훌륭히 일도 세워 당의 믿음에 보답해야 한다고 절절히 당부하셨습니다. 우리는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 이 하늘같은 믿음을 운명의 명줄로 새겨안고 강동지구의 우리나라 사회주의 농촌의 선진성을 대표하는 본보기적 실체를 반드시 일도 세워 당중앙의 용광의 보고 승리의 보고를 올릴 불타는 결의를 다지고 또 다졌습니다.
온실농장 건설에서 일대 혁신으로 되는 강동지구의 종합온실 건설. 이는 이백육십여 정보의 부지 면적에 근 백이십만 평방미터의 연 건축 면적을 가진 천오십여 동의 각종 현대적인 남새 온실들과 생산 및 공공건물, 살림집들을 완공해야 하는 거창한 창조투쟁이었습니다.
우리가 그, 그 건설하는 모든 대상들이 하나하나가 정말 그야말로 지난 시기 건설하지 못한 여러 가지 대상들을 우리가 건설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공사량이 대단히 방대합니다. 현재 온실 기초 굴착 공사는 거의 완성 단계에 이뤘으며 기초 콘크리트 공사가 한쪽으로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수도 시민들의 생활 향상에 이바지하게 될 강동 종합온실을 시대를 대표하는 건축물로 훌륭히 또 세워간다는 영예와 긍지를 안고 근인건설자들은 일제히 도로 건설에 진입했습니다.
공사에 필요한 기동로이면서도 이제 일도석이 될 온실농장의 윤안선 도로인 이 건설은 몇 달은 실이 걸려야 할 방대한 공사량이었습니다.
여기는 지대적으로 막돌이나 모래가 정말 부족했습니다. 게다가 우리가 맡은 도로관이 지대가 낮았기 때문에 막돌 소요량이 정말 많았습니다. 운반 거리와 수송능력을 따져봐도 불가능하다는 말밖에는 할 수 없었습니다. 이때 우리 병사들 속에서 이런 목소리가 울려났습니다. 산을 통째로 옮겨서라도 공사기를 무조건 보상하자. 이렇게 돼서 한쪽에서는 막돌 채취와 수송이 중단 없이 보장되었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막돌 채취장으로 중기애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기동로를 개척하여 끝내는 거대한 돌산을 쌓아놨습니다.
기존 공식을 깨는 기적은 강동 전역 그 어디서나 창조됐습니다. 불과 십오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수십 동의 온실 기초 굴착과 기초 콘크리트 치기가 연이어 결속됐습니다. 건설장의 곳곳마다에 힘있는 방송선전과 기동적인 화손식 경제선동, 혁명군악의 진군가가 우렁차게 울려 퍼졌고 공사장은 격동의 도가니로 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인 위대한 수령님의 탄생일을 앞두고 사월 온실기초공사 계획을 육십 퍼센트 이상 수행한 군인건설자들. 바로 이날은 착공의 첫 삽을 박은 때로부터 오십팔 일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성과는 결코 우연히 창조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지휘관들은 작전을 오전, 오후, 저녁으로가 아니라 시간, 분으로 쪼개어 면밀하게 계획을 세웠고, 혼합물을 포장하는 데는 몇 분, 브로크를 나르는 데는 몇 분, 벽체를 축조하는 데는 몇 분, 이런 식으로 임무 분담을 진행했습니다. 공사장에서는 지휘관과 병사가 따로 없이 누구나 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 특별명령을 결사관철하기 위해 분분초초를 쪼개가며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그래서 우리는 천백만 온실 벽체 축조 공사를 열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에 끝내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지형 기복이 구릉지대로 되어 있는 강동 종합온실 건설에서 또 하나의 난문제는 높고 낮은 산들을 처리하는 과정에 나오는 박토를 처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공사에 동원된 부대 안의 윤전기들을 다 동원한다 해도 참으로 막대한 공사량이었습니다. 모든 성원들이 철야전을 벌리고 있던 바로 그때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는 팔십여 대의 고속 불도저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때 우리들은 서로 부둥켜 안고 이젠 됐구나, 이젠 당에서 맡겨준 기란에 공사를 무조건 끝낼 수 있구나 하는 자신심에 넘쳐 있었습니다. 그 불도저들은 수십만 리방의 성토를 밀어내고 우리들이 고민과 걱정, 근심과 우려를 다 밀어버렸습니다.
불가능을 모르는 혁명군대 인민의 행복의 창조자로서의 영성과 투쟁 본때를 남김없이 발휘해 나갈 것을 바라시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크나큰 믿음은 군인 건설자들을 더 큰 위훈 창조회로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어느 날 어느 한 부대 지휘부에서는 공공건물 골조공사에 진입할 때 대한 새로운 임무를 받고 긴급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초보적으로 타산해봐도 녹다른 실이 걸려야 할 방대한 과제였지만 이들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당이 준 명령 앞에서는 오직 알았습니다라는 대답밖에 모르는 군인 건설자들은 긴장한 처리하전을 벌여 끝끝내 넉 달이 걸려야 완성할 수 있다던 공사과제를 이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에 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사 개월과 이십 일. 결코 이것은 어느 한 공사장에서만 창조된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어디서나 공사의 속도와 질을 다같이 보장하기 위한 새로운 공법들이 창안 도입됐고 군인 건설자들의 헌신적 노력에 의해 짧은 기간에 강동지구에는 대규모 남새온실의 자태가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폭우와 무더기비를 동반하는 횡포한 자연의 광란은 군인 건설자들에게 어려운 난관을 조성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강동 종합온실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 원통형 남새 재배장치 온실, 반구형 유리수경 온실을 일도 세우기 위한 투쟁은 그야말로 자연과의 전쟁, 의지의 대결전이었습니다.
그때 그날따라 무슨 비가 그렇게도 많이 내렸는지 억수로 퍼붓는 비에다 지하수까지 물이 터지다 나니까 시간당 차오르는 물량과 그것을 처리할 수 있는 배수능력이 모자라서 도저히 공사를 할 수 있겠는가 없겠는가 하는 이 문제가 심각하게 제기되었습니다. 지휘관 병사 군우군 막론하고 이 가슴치는 이 간탕 속에 뛰어들어가서 공사를 진행하여서 부대들 간의 협동시공, 연속시공, 집중시공 이 방법을 적용해서 지하구조물 공사를 완공해냈으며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의 이런 온실을 일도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텔레비전과 신문 방송을 통해서 여기 강동주민의 소식을 많이 들었지만 이렇게 현장에 달려나와서 보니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다른 것이 아니라 시시 분분 처처가 다르게 변모되는 이 현장에 달려나와서 인민군 군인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일도 하면서 인민군 군인들의 혁명적 군인 정신, 혁명적 군인 본때가 무엇인가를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방송 선전자 방송원들도 하루에 열여덟 시간 이상 방송 선동을 진행했습니다. 그때 낮에 밤을 이어가며 방송 선동을 진행하다 나니 목이 다 쉬었다는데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안타까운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혁신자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공사 현장을 뛰어다니며 혁신자들의 이름을 물으면 우리 병사 동지들 자기의 이름이 아니라 지휘관 동지나 또 다른 혁신자 동지들의 이름을 대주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보다도 우리 동지들을 위하는 그 뜨거운 마음이 있었기에 강동전에게는 오늘과 같은 기적이 창조될 수 있었습니다.
강동종합온실 건설의 삼백여 일 기간 군인 건설자들 누구나 잊지 못해야 하는 지휘관이 있습니다. 불치병으로 해서 자기의 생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공사 현장을 뜨지 않은 지휘관. 바로 그는 리명철 소속부대 지휘관이었던 문기명 동지였습니다.
문기명 여단장 동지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그는 평소에 말이 없고 조용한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 현장 촬영 때문에 자주 그곳 여단에 내려가곤 하는데 그때마다 그는 이 병사들과 똑같이 작업복을 입고 어울려서 이 작업 과제를 수행하곤 하였는데 정말 누가 지휘관이고 누가 병사인지 분간하기 막 어려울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훈련이나 이 공사과제가 제기되면 무서운 정열가였고 높은 저부성을 지닌 이런 지휘관이었습니다. 그가 여기 강동온실농장 건설장으로 달려나왔을 때는 이미 불치병 진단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정말 빨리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병원으로 가야 한다고 이 당부하는 이런 병사들과 이 지휘관들에게 그는 이렇게 말하곤 하였습니다. 나도 나의 생명이 며칠 남지 않았다는 걸 알고 있다. 그러나 이 며칠 남지 않은 인생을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의 명령을 관철하기 위한 이 강동온실농장 건설장에 바치고 싶다. 바로 그는 이런 불같은 지휘관이었습니다.
언제나 강동 전역을 마음속에 안고 산 지휘관. 아마도 그는 눈을 감는 그 순간에도 완공된 온실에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를 모시는 그날을 그려봤을 것입니다. 평시에 그는 자주 이런 시구절을 외우곤 했다고 합니다. 무한정 얹어달라 내 어깨에 조국의 짐을, 그 짐이 무거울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거니 내 영혼이 당의 전사로 그 만짐을 지고 충성과 애국의 한결로 가고 가리라.
진정 이것은 한 지휘관의 마음속 외침만이 아니었습니다.
강동 전역이 잊지 못하는 지휘관들 속에는 전현철 소속 부대의 박악철 동지도 있습니다. 맡겨진 임무 수행에서는 조건 타발이나 불가능이라는 것을 모르고 오직 알았습니다라는 대답밖에 몰랐던 지휘관.
예, 밤에 늦게 이거 차가 고장나서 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 터량 헌석을 날라야지만 기초 타협을 치는데 그때 그 밤 한 시에 차가 고장나서 들어갔는데 그때 그 날씨는 뭐 손 시리고 뭐 길을 입은 속인데 그날 그 하체 수리를 수리수장 학철동무가 수리공들을 발동시켜가지고 우리가 이거 공사 보장 못하고 수리 보장 못하면 건설 건설 이거 최고사령관께서 찍어주신 날짜에 집행 못한다는 거. 다 사상교양사업 해가지고 그 추운 날씨에도 새벽 다섯 시, 여섯 시까지 우등불 피우면서 계속 공사했는데 그때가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그때 다 우리가 처음 보면 다 나와가지고 거기 매혹돼가지고.
언제나 웃음 많은 얼굴로 동지들을 맞이하며 공사에 동원된 모든 윤전기재들의 수리 정비를 맡아 진행한 박악철 동지가 불치의 병으로 앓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별로 많지 못했습니다. 그는 항상 가슴 속에 귀여운 아들의 사진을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첫걸음마를 떼던 아들을 뒤에 두고 공사장으로 달려나갔던 때로부터 세월이 흘러 이제는 소학교 학생이 됐다는 아들의 모습을 박악철 동지는 사진으로만 봐왔다고 합니다.
대부분 나가 살았습니다. 윤포 온실농장 건설, 그다음에 대청리 피해복구, 강천 닭공장, 세대수가 병에 걸린 거를 두뒀을 때에 막 달려갔습니다. 아이가 잘 있나, 공부는 잘하나 이것부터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이, 몸 상태를 알고 이제는 내가 마지막까지 강동 온실 건설에 참가 못한다고 하면서 이거 준공식 때 꼭 원수님 모시겠는데 준공식에 참가하지 못하게 된 데 대해서.
최고사령관 동지의 명령을 관철하기 위해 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을 깡그리 불태운 지휘관. 그의 희생정신은 강동 전역의 용사들을 더더욱 분발해 나서게 했습니다.
나의 발걸음이 더디어지면 경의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 완공의 보고를 드릴 시각이 그만큼 늦어진다. 바로 이것은 강동 전역의 용사들 모두의 충성과 애국의 일념의 분출이었습니다. 우리 당의 숙원을 실현하기 전에는 주춤할 권리도 쓰러질 권리도 없다는 투철한 각오. 자기들이 땀을 흘린 것만큼 고생한 것만큼 인민의 행복이 커간다는 숭고한 정신을 안고 군인 건설자들은 서로 덮고 경쟁하며 공격 기세를 한시도 늦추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지난해 구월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머나먼 외국 방문의 길에 오르신 그때 우리 군인 건설자 동지들은 낮과 밤이 따로 없이 공사를 벌였습니다. 그때 우리도 군인 건설자 동지들과 함께 낮과 밤이 따로 없이 공연 활동을 진행했는데 우리 군인 건설자 동지들이 제일 많이 요청한 노래가 있었습니다. 바로 불타는 소원, 이 노래였습니다. 이 한밤도 먼 길 가실 원수님 생각하며 우리 마음 자욱자욱 간절히 따라섭니다. 정말이지 우리가 이 노래를 부를 때면 지휘관 동지들도 병사들도 군인 가족들도 모두가 하나둘 따라 불렀는데, 그러면 어느새 이 노래는 하나의 큰 대합창이 되어서 강동지구에 울려 퍼지곤 했습니다.
자식된 도리 전사의 의리를 다해 오늘의 창조투쟁에 깨끗한 충성심과 순결한 양심을 다 바쳐가는 우리의 군인 건설자들은 온실 호동의 골조를 완공할 때마다 제일 높은 곳에 붉은 기를 꽂아놓고 마음속으로 당중앙위원회를 우러러 충성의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한 호동 한 호동의 온실은 전하의 나날 피로써 지킨 조국의 고지였고, 한 폭 한 폭의 붉은 기는 승리한 고지마다 높이 날린 공화국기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 항공절을 맞으며 조선인민군 공군사령부와 제일 공군사단 비행연대를 방문하시고 영적인민공군의 전체 장병들을 축하 격려해 주신 소식은 전체 군인건설자들에게 무한한 힘과 열정을 백배해 주었고 공사 완공의 날을 하루빨리 앞당겨갈 결의로 온 건설장을 들끓게 했습니다. 주체 백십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칠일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구 차 전원회의에서 강동온실농장 건설을 하루빨리 완공할 때 대한 과업을 주셨습니다.
또다시 안겨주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믿음과 기대에 실천으로 보답할 맹세를 다지며 군인건설자들은 충출한 기세 속에 온실 트라스 설치 작업, 박막 씌우기, 유리 끼우기 등을 손색없이 해제끼면서 기능상으로나 건축미학적으로 완벽한 만점짜리 건축물들을 하나하나 일도 세웠고 도로공사를 비롯한 마감공사를 짧은 기간에 결석했습니다.
우리의 믿어온 군인건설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에 의해 수백 동의 온실들과 지형기복과 조화를 이룬 천이백여 세대의 다층, 서층, 다락식 살림집들, 다가소, 유치원, 학교, 종합진료소 등이 특색있게 건설돼서 자기의 자태를 확연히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대규모의 종합온실 건설을 단 일 년 사이에 성과적으로 완공하고 조업 준비까지 완벽하게 결속한 우리 인민군 장병들은 당중앙을 우러러 충성의 보고, 승리의 보고를 삼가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거대한 온실도시, 농장도시가 우리 민 앞에, 세계 앞에 드디어 자기의 훌륭하고 눈부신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격정과 환희, 고마움의 사회주의 만세소리, 노동당 만세소리가 강동지구를 울리며 끝없이 울려 퍼졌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인민에 대한 사랑과 헌신이 그대로 자양분이 되어 강동지구에 솟아난 인민의 재부, 사회주의 재부인 강동종합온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온실남새 생산의 지능화 집약화 수준에서 선진적이고 현대성과 문화성, 실용성이 확고히 보장된 강동종합온실 준공 및 조업식에 참석하시어 바치신 자신의 로고는 묻어두시고 그 모든 공로와 영예, 영광을 우리 인민군 장병들에게 돌려주시었습니다. 선진적이고 훌륭한 재부를 단 일 년 사이에 기적같이 일도 세운 군인건설자들에게 어떤 말을 골라서 감사한 마음과 기쁨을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면서 이 창조물이 일떠선 땅 밑에 묻혀있는 군인들의 견결한 혁명정신과 비상한 슬기와 영영한 분투는 후세의 본보기로 빛날 것이라 확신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
이날에 하신 격려사란 정녕 부흥강국의 전면적 발전기를 가속화하는 성스러운 투쟁의 전초선에서 백전백승 영웅군대 진정한 인민의 군대의 고귀한 명성을 떨쳐가고 있는 전체 인민군 장병들에게 위대한 당중앙이 안겨준 최상 최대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정비서 동지께서는 세계적인 안목을 가지고 우리 힘과 기술로 운용하게 될 고도로 집약화, 최적화, 지능화된 생산 공정들을 보시면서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정비서 동지께서는 인민생활 향상을 추동하는 또 하나의 거대한 동력으로 되는 종합온실건설에서의 자발만한 성과 경험을 확대하는 것은 사회주의 새 생활을 더욱 풍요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성스러운 사업이라고 하시면서 전국적 범위에서 대규모의 현대적인 온실건설을 다고치며 남새 생산을 창조형 산업으로 확고히 전환시키는 데서 나서는 귀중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강동지구의 눈부신 변혁상은 자력자존의 기상 속에 더욱 강해지는 우리식 창조투쟁의 보람찬 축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정비서동지 현지도 말씀을 높이 받들고 우리 강동 종합온실농장 안의 전체 일꾼들과 종업원들은 사철 신선한 남새를 더 많이 생산하여 수도 시민들에게 보내줄 열의 안고 더욱 분발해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국가의 비약적 발전상에 응축된 본보기적인 실체인 강동 종합온실. 이는 인민을 하늘처럼 떠받드시며 끝없는 행복만을 안겨주시는 위대한 어버이의 크나큰 사랑이 떠올린 위민헌신의 결정체 인민의 재부입니다.
며칠 전에는 우리 원수님께서 강동종합온실 준공 테이프도 끊어주시고 사랑의 선물도 안겨주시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궁궐 같은 새 집도 안겨주시었으니 이 고마움을 무슨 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인민을 위하여, 우리 인민의 존엄과 영광, 행복과 미래를 위하여 존엄과 영광도 최고의 높이에서, 행복과 문명도 최상의 경지에서.
진정 인민의 행복에서 자신의 기쁨을 찾으시는 위대한 인민의 어버이의 품속에서 이 땅에는 언제나 거창한 전변의 새 역사가 수놓아지고 있으니 그 속에서 우리 인민 모두가 천만복을 누리며 삽니다.
위대한 어버이를 모시어 우리 인민은 영원토록 행복합니다.